다음에 생존자 패션 대회 참가.
담배로 세월을 보낸 미래의 나.
<laughs> 무슨 소리예요? 여전히 이쁘구만. <laughs> 얘가 한 열두 살 때부터 편의점 씨유 가가지고 아, 아, 편의점이다, 편의점이다 가가지고 딱 이렇게 손을 펼치고 있는 게 보엠씨가 슬림핏 브라운으로 주세요. 생존자 패션 자랑대회. 전 데바데 섞어 입는 경우는 보통 살인마 빡칠하고 코디한 거라 이쁜 건 찾기 힘들었습니다. 오, 어, 좀 힙한데? 엠지한데? 평가 기준이요? 평가 기준은 세트 메뉴를 쓰지 않고 봤을 때 야 이거 신박하다 라거나 오 이거 엄청 멋지다 라거나 세트 메뉴보다 더 이쁘다 뭐 이런 느낌, 혹은 미쳤다 이거 그냥 이런 소리가 절로 나오는 그것이 평가의 기준입니다. 굉장히 제가 얼마 전에 면접을 봤는데 스타트업 면접이었어요. 이제 내가 밖에서 면접 대기하고 있으니까 인사 담당자분이랑 일 대일하는 면접이었거든요. 스타트업이라 가지고 뭐 크게 면접 보는 게 아니고. 근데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진짜 이렇게 입고 왔어. <laughs> 인사 담당자분이 머리카락은 심지어 엘로디 머리야. 겁나 쿨하게 이렇게 봐. 이렇게 걸어오셔. 이제 딱 목에 에어맥스 딱 끼고 이렇게 걸어오셔. 여자분인데 옷을 진짜 이렇게 입었어. 진짜 배꼽이 드러나는 약간 이런 옷 이렇게 입고 딱 오셔가지고 에? 퐁수님? 에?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laughs> 이렇게. 그래서 되게 회사가 굉장히 자유로운 분위기인가 보다 싶었지. 딱 그분이 생각나네요. 어, 엠지 오피스 인사 담당자 패션. 그 다음에 윤지 누나. 오, 어, 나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아. 이렇게 입은 사람 본 것 같은데? 오, 근데 이거 이쁘다. 약간 블랙 블랙 하면서 약간 퓨전 한복. 위에는 이렇게 적당히 딱 한복 느낌 주면서 깔쌈한 미니스커트에 이렇게 이제 톤도 너무 어긋나지 않게 갈색 톤 머리 염색. 그리고 미묘하게 여기에 있는 이거 뭐라 그러죠? 이거랑 화장 컬러까지, 퍼스널 컬러까지 딱이야. 음. 음. 오 점 만점 중에 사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일 점을 깠냐 하면은 아 어디선가 본 듯한 패션. 분명 이쁘긴 이쁜데 어디선가 보았다. 다음에 생존자 패션 대회 참가. 바로 이거죠! 이거죠. 아무래도 제일 제일 꾸미고 싶고 이쁜 건 근본 캐릭 클로뎃 아닐까요? 패션 이름은 인류에겐 너무 이른 이천오십사 년 클드래곤입니다. 좀비 클로뎃 미쳤다.
그 다음. 아. <laughs> 동나방처럼 난 독버섯, 너는 동나방. 퐁수 시청자답게 teabagging을 하진 않지만 꼴받게 하고 싶어서 동나방처럼 입고 다니는 저희 니아 너무 이쁘지 않나요? 아, 니아 선생님이, 아, 근데 클로젯이 너무 크다. <laughs> 클로젯이 딱 오자마자 클로젯이 약간 예, 왜, 님들 미국 드라마 같은데 보면은 시리즈 중간쯤에 투입이 되어가지고 자기만의 백을 들고 와. 그리고 거기에서 막 자기만의 어떤 툴 같은 거 막 꺼내. 되게 전문적인 너드 느낌이야. 근데 그 너드인데 약간 되게 쿨한 스타일의 너드 있죠. 옷 되게 독특하게 입고 과학수사팀인데 중간에 갑자기 딱 등장해가지고 딱 가방 열고, 그 사건을 그렇게 조사하다니 너무 멍청한걸요? 제 능력이 필요하겠군요. 그래서 딱 가방에서 자기만의 딱 삐비비 꺼내가지고 뚜뚜뚜뚜 하는 해커. 근데 이제 누가 봐도 범상치 않은 패션 그런 느낌이야. 아, 이 표정이 너무 킹받아. 이 표정 봐봐. <laughs> 표정. 이 우아지고 도도한 이 클로젯의 표정과 이 패션이 언밸런스함, 그리고 상하의의 조화, 이것이 아주 저를 만족시켰습니다. 오 점 만점 중에 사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유입된 치직 백수 치수입니다. 이번에 패션 이벤트 한다고 하시길래 이렇게 살포시 참가해봅니다. 다들 패션 감각이 뛰어나셔서 멋있는 패션을 하고 다니지만 저는 저만의 패션을 하기 위해서 찾다가 하고 다니는 패션입니다. 그것은 바로 포켓몬스터 비공식 콜라보, 아, 레드 패션입니다. 재미로 참가하셨으니 보는 분들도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 너무 귀여운데요? 근데 이게, 이게 더 커요온 이유가 뭔 줄 알아? 이게 더 커요온 이유? 이거 다 기본 스킨이야. <laughs> 그리고 거기에 나름 핵심 아이템으로 컬러감을 맞추고자 빨간색 빨간색으로 medikit을 매치하는 이 뉴비의 아주 커여운 센스, 귀여운 센스. 음. 세상의 풍파를 아주 많이 맞아버린 레드. 좋습니다. 오 점 만점 중에 삼 점 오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데이비드. 나 원래 내가 이렇게 입고 다녔어. 근데 이 바지를 보, 이 바지가 살짝 펑퍼짐한 바지예요. 근데 요걸 입으면 여기 그림자가 져가지고 그냥 컬러가 딱딱 빨간색으로 잘 맞아 보여. 제가 실제로 입고 다녔었던 데이비드 패션이라는 점에서 어, 붉은 느낌을 준 어, 좀 가산점이 있겠고요. 그 다음 약간 캐주얼한 패션. 아, 근데 이거 조금 아쉽다. 이건 왠지 개고수 같이 보여요. 그냥 이건 그냥 고인물 같이 보임. 그래서 쫓고 싶지 않음. 이거는 고인물인 척하는 뉴비 느낌이고 이거는 그냥 고인물이야. 자, 첫 번째 아쉬운 포인트. 살짝 이거 비평 들어가겠습니다. 퐁수의 날카로운 비평 들어가도록 하죠.
일단 매그 가면 저거는 끼면 안 돼요. 매그 가면은 웬만해서는 저 매그 가면의 임팩트가 너무 강해서 저거밖에 안 보여. 그러니까 저 이 아래로 잘 안 보여요. 게다가 이건 너무나 behavior 흑우의 상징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아쉽게도 이 가면을 쓴 판단이 오히려 아래에 매치되어 있는 옷들을 좀 가리는 효과가 있다. 음. 그리고 살짝 컬러감이 좀 아쉽다. 이 피 묻은 청바지, 딱 달라붙는 레깅스 같은 이 청바지 말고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의 찢어진 청바지나 혹은 블랙진이었으면은 어땠을까 하는 조금 어, 패션 지적 좀 들어갈게요. 이건 아쉽죠. 오 점 만점 중에, 만점 중에 이 점. 요건 오 점 만점 중에 삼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디자이너 김골수입니다. 평소 생존자 옷, 옷 꾸미는 걸 좋아하는데 이런 기회가 올 줄이야. 영광입니다. 크, 기대하겠습니다. 아, 얼마나 매력적이고 센스 있고 혹은 또라이 같은 패션을 하셨을지 디자이너 김골수님 들어가도록 하죠. 첫 번째 코디. 오! 오! 오, 약간 디디피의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 <laughs> 동대문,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 구 번 출구에 딱 나왔을 때 어떤 외국인이 Is it Seoul? Is it, is it Seoul, Seoul Fashion Week? 하면서 막 걸어다닐 것 같은 아주 굉장히 세련, 세련된 어, 케이트의 이 구도도 너무 캡처 잘하셨다. 이 머리카락이 살짝 이렇게 흘러 넘쳤을 때 위를 딱 보면서, 그리고 컬러감이 무엇 하나 너무 노골적으로 튀는 게 없어. 되게 부드럽게 이어지죠. 톤이 일정하다, 일정하다고 해야 되나요? 굉장히 보기에 편한, 세련된 그런 느낌이었다. 싸움 잘하는 여주인공 느낌을 내고 싶었다. 기동성 좋은 아 low rise fit. <laughs> 아, 설명까지 전문적이야. 찐이야, 찐이야, 전문적이야. 자, 이거 약간 디자이너 톤 얘기해줘야 돼. 그 디자인 그 채널 어디죠, 여러분? 그 올리브, 올리브 무슨 채널인가? 음, 하여간 그런 데서 나올 것 같은. Low rise fit의 청바지와 짧은 쇼 재킷을 매치하면서 아, 포인트 한 가닥을 꺼내주었는데요. 아, 이건 싸움 잘하는 여주인공 느낌을 좀 내고 싶었습니다. 아, 네, low rise fit의 청바지가 좀 mismatch라고 느껴질 수도 있지만 전반적인 tone and manner를 결정하면서 음, 살짝 요즘 트렌드에 맞는 그런 스타일로 한번 스타일링 해봤어요. <laughs> 이렇게. 자, 그 다음 두 번째 패션. 아, 아, 등이야? 아, 그럼 다시 넘어가지. 아, 이렇게 등에 보시면 앞에 조금 심심한 느낌을 어, 주었다라고 평가를 해주셨는데 어, 사실 어, 생존자는 등장을 보여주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차피 킬러에게 보여주는 그런 용도이기 때문에 어, 킬러에게 살짝 봤을 때 음, 나 희망 들고 있다라는 그런 어, 허황된 구라뽕을 칠 수 있는 그런 포인트 무늬 하나 주었고요. 마치 세트인 것처럼 뚝 떨어지는 상의와 하의가 이 의상의 포인트입니다. 음, <laughs> 이렇게.
<laughs> 음. 아주 좋았어요. 어. 두 번째 코디. 어! 벌써 심상치 않아. 이거 지금 맞춰볼까요? 살짝 칠공팔공 느낌으로 하셨을 것 같아. 아, 역시 칠공팔공 느낌으로 팔십 년대 공포영화 남자 주인공. 근데 남자 주인공 여자애랑 시작하자마자 I love you 하면서 북직북직 북직 쿵떡쿵떡 하다가 뒤에서 갑자기 이제 살인마 나와가지고 아, no! 하면서 이제 막 살해당하는, 여자친구랑 별장 같은 데 들어가가지고 하다가 도널드 트럼프 리지셜 <laughs> 미친. 아, 역시 딱 퐁수의 짬밥. 팔십 년대 미국 남자 스타일 정확히 맞췄죠? 저 봤을 때 전체적인 색감이나 어떤 tone and manner를 또 갖추려고 노력했는데요. 아, 살짝 deep blue 톤의 자켓을 입어주면서 여기 이제 머플러는 좀 gray색으로 매치를 했는데요. 도널드 트럼프의 약간 젊은 시절을 조금 여러분들에게 어, imagination 할 수 있는 그런 inspiration을 조금 부여를 해봤어요. 음. <laughs> 엉덩이 추가 점수. 엉덩이 하트로 이렇게 매치해주면서 어, 펠릭스의 약간 성 정체성에 대해서 요즘 엘지비티가 또 political correctness가 또 트렌드잖아요. 그래서 엘지비티 하면 조금 여기 좀 살려줬다라는 거? 살짝 여기 이 부분을 좀 타격하고 싶은 듯한 그런 느낌? 여기까지입니다. 아, 아주 재밌었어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위에 거가 너무 이뻐서 마음에 드네요. 이분은 어, 이 개인적으로는 아래 거보다는 위에 걸로 사 점 오 점 이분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라 여기 좀 되게 이 <laughs> 아주 자세한 설명까지 마음에 들었습니다. newbie라 옷이 얼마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며, 이 애니를 아십니까? 어? 로젠 메이든. 오, 몰라요. 왠지 아실 것 같다고요? 이 왠지에 좀 많은 의견이 들어간 것 같은데 왜, 왜, 왜 그러죠? 저는 모르는데? 제가 알, 알고 있는 애니메이션, 저, 저는 여러분 애니메이션 잘 안 봐요. 제가 보는 애니메이션이라 그러면은 굉장히 대중적인 거. 페이트 스테이 나이트 헤븐즈 필? 일, 뭐 삼 부작? 그거는 뭐 전 국민이 한 사천만 명 다 보는 거잖아, 그거는. 거의 투니버스 시절에 그냥 막, 응? 아! 이건가요? 이 캐릭터? 어, 잠깐만, 재밌을 것 같은데. 아, 이 캐릭터를 모티브로? 아, 나 저 이런 거 좋아요. 이 코스프레, 코스프레 하는 느낌 좋아요. 자, 한번 볼게요. 오! 오, 이쁜데? 오, 되게 이쁜데요, 근데? 오, 괜찮다. 귀엽다. 물론 위아래는 좀 세트 메뉴라는 점이 살짝 아쉽긴 하지만.
담배로 세월을 보낸 미래의 나.
<laughs> 무슨 소리예요. 여전히 이쁘구만. <laughs> 얘가 한 열두 살 때부터 편의점 씨유 가가지고 아, 아, 편의점이다, 편의점이다 가가지고 딱 이렇게 손을 펼치고 있는 게 보엠씨가 슬림핏 브라운으로 주세요. 보엠씨가 슬림핏 브라운으로 주세요. 레종 프렌치 블랙 주세요. <laughs> 아빠가 시켰어요. 아빠가 가지고 오라고 했어요. 보엠씨가 슬림핏 브라운. 그래도 슬림핏을 피셔가지고 많이 삭진 않았어. 이벤트로 받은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요? 아! 아, 그럼 아쉽지만 마이너스 점수. 이게 세트 메뉴일 수도 있어. 이게 내가 너무 잘 어울려. 너무 이뻐가지고 너무 세트 메뉴 스타일이 좀 느낌나. 하지만 저희 방, 저희 이제 이벤트 참여할 때 세트 메뉴 자체가 좀 금지되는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코디 대회이기 때문에. 음, 근데 이거 웃겼어. 이걸 배치해준 건 웃겼어요. 그래서 저에게 보엠씨가 슬림핏 브라운 드립을 칠 수 있게 해주신, 그래도 오 점 만점 중에 이 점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꽈락이에요, 이거. 저의 컨셉은 살인마들이 봐주고 싶은 찐따 뉴비. 찐따 뉴비요, 찐따 뉴비. 봐주, 봐주고 싶은.
Nope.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살인마들이 봐주고 싶은 찐따 뉴비.
Nope.
어? <laughs> 아, 저는 살인마들이 봐주고 싶은 찐따 뉴비 컨셉으로 했는데 살짝 실제로는 그렇게 꾸미지 않은 mismatch로. <laughs> 실제로는 전혀 봐주고 싶지 않은 그런 mismatch를 해봤는데요. 아. <laughs> 아. 빵댕이 좀 많이 흔들 것 같은데? 거의 빨초보, 빨노초보. 아주 강렬한 원색 배치를 하면서, 형광색 배치를 하면서 킬러에게 나 여기 있어 하는, 거의 뒤에 있는 네온 사인보다 더 강렬한, 강렬하게 빛나는 색깔. 배경과 혼연일체가 되는. 상의뿐만이 아니라 하의도 장난 없습니다. 하의, 하의에 이거 킹받아. 하의, 하의에 이거, 이거 부츠 너무 킹받음. 심지어 이 바지만 봐도, 이 바지 하나만 똑 떼어 봐도 끔찍한 패션 테러야. 어떻게 된 게, 이 보라색 청바지도 진짜 근본 없는데 보라색 청바지에 새빨간 부츠까지, 이 바지 하나만 봐도 어마어마한 mismatch다. 뉴골스 처음으로 이벤트 패션쇼 참여합니다. 생존자 좋아하는 매그, 제이스파, 제이크파크로 제 취향대로 패션을 꾸며보았어요. 부제 스토리와 함께 즐겁게 봐주세요. 매그, 반항기 가득한 하이틴. 그런 영화에서 나올 것 같은 금발머리? 왠지 금발머리일 것 같아. 하이틴이라 그러면 보통 금발머리 백인이거든? 자, 볼까요? 오, 오, 금발일 것이라는 나의 예상을 완벽히 부수고, 그리고 이게 또 진짜 센스 넘치는 게 뭔 줄 알아? 난 이거 알아봤지. 왼쪽 머리는 보라색이고 오른쪽은 청록색으로 투톤 컬러 염색을 했는데 이거를 앞뒤로 딱 배치하면서 스크린샷도 이렇게 찍어가지고 연재로 딱 붙이는 센스까지. 여기 중간에 이 블렌드 처리까지 하신 캬, 이분 좀 뭘 아시는 분이다. 일단 이 정성과 센스에 또 박, 박수를 쳐드립니다. 살짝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개인적으로 이 스커트가 조금 컬러감이 약간 아쉽다. 위에서 조금 푸르딩딩한 블루 패션 이런 느낌이었는데 여기서 약간 갑자기 골드, 갑자기 차이나 포, 차이나 머니 이런 느낌 되어가지고 이 부분이 살짝 조금 아쉽다. 오히려 이것을 매그 스커트 중에 흰색 스커트가 있거든요. 매그 스커트 중에 흰색 그 테니스 스커트가 있어. 그거를 매치하면 보다 완벽한 반항기 가능한, 반항기 가득한 하이틴이 아니었을까 하는 좀 생각이 듭니다. 근데 거기서 또 이제 공구통, medikit이 아니라 공구통을 들어줌으로써 이 위에 있었던 애쉬 그레이 느낌의 이런 컬러감과 공구통이 정확히 매치된다라는 점, 그것이 어, 점수 플러스 요인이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오, 어, 오 점 만점에 사 점 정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센스 있었어요. 이 좌우로 또 이렇게 컬러감을 또 매치해준 게. 박제익, 신사한테 어울리는 파티와 드레스. 음, 신사한테 어울리는 파티와 드레스? 신사한테 어울리는 파티와 드레스라기에는 근데 이게 너무 복면을 쓰고 있, 복면을 쓰고 있어가지고 도둑놈의 새끼처럼 보이지 않나요? 파티에 참여한, 파티에 참여한 medikit 도둑. <laughs> 파티의 도둑 느낌. 신사한테 어울리는 파티에 참여해서 훔치는 도둑이었으면은 조금 더 스토리성이 있지 않았을까. 아, 그 부분 조금 살짝 아쉽네요. 근데 전반적으로 상의와 하의는 컬러가 아주 똑부러지게 매치가 되고, 부적 같은 경우는 약간 포인트로 medikit과 함께 원색으로 채워주면서 어떤 전반적으로 시선이 medikit과 여기에 좀 흩어지게. 그래서 오 점 만점에 음, 이 친구는 삼 점 정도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음, 전 데바데에서 재밌는 옷을 입는 걸 좋아합니다. 저의 패션을 보시죠. 많은 사, 많은 살인마분들에게 사랑받고 키스를 받는 <laughs> 패션입니다. 여러분도 어그로 연습을 하고 싶으면 이렇게 입어보세요. 첫 번째, 김치를 담그러 온 솔트배. 솔트배가 한국에 와서 김치를 담글 때 <laughs> 입을 것 같은 느낌. 이게 무슨 느낌이야? 혹시 솔트배를 모르실 것 같, 모를 수도 있는 분들을 위해서 솔트배 이분입니다. 이분. 항상 고기를 구울 때 이렇게 자기 여기에 팔목에다, 팔에다 이렇게 소금을 이렇게 트르륵 해가지고 이런, 이런 식으로 뿌리는. 자기 여기 꼭 다 줘야 돼. 이분이 솔트배예요. 자, 이 솔트배가 한국에 와서 김치를 담글 때 입을 것 같은 <laughs> 느낌. 과연 뭘까요?
아우 쉣! 솔트배다! 솔트배가 등장했다. 저거 진짜 존재하는 옷이에요. <laughs> 이지랄. 김치통 킹받네. 여기에 아까 있었던 그 이 자체만으로도 mismatch인 완벽한 패션 테러 바지까지. 아, 좋았습니다. 그 다음 파티에 참가한 매드 해터 에이스? 미친 모자 장수 머리와 함께 재미있는 트리를 입어보았습니다. 좋으셨다면 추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근데 이거는 세트 메뉴 아닌가요? 아! 이거 얼굴은 세트 아니다. 상하이만 세트고. 와, 야, 근데 이게 컬러를 조정하신 건가? 머리에 쓴 모자랑 medikit이랑 색깔이 똑같네? 일부러 이거 든 거죠? 이거 지금 보니까 이벤트 medikit 같은데? 이벤트 medikit이네. 이거 새빨간 medikit이, 이, 이 김치 medikit이 아니라 이거 이벤트 medikit이네. 그죠? 야, 디테일, 이런 디테일. 지금까지 사실 medikit을 든 사람들은 다 기본적으로 빨간 기본 medikit만 들었는데 여기서 이벤트 medikit들이 사실 이쁜 것들이 많거든? 이 컬러에 맞게 똑 떨어지게 tone and manner를 갖춘 센스. 비록 상하이가 세트 메뉴이지만 충분히 이런 디테일한 센스가 아주 괄목할 만하다. 저는 둘 다 오 점 만점 중에 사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아주 강렬했어요. 아주 훌륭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게 마지막이네요. 제가 선호하는 빵매니의 데일리 룩입니다. 의외로 이 룩을 잘 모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머리는 사치스러운 보호자, 상의는 고양이 배낭, 하의는 세탁한 데님, 반바지 and 부츠. 자, 세트는 아니고요. 한번 볼게요. 어, 그러게 팽민 처음 나왔네. 사실 팽민도 엄청 인기가 많은 캐릭이거든. 옷이 이쁜 것도 많고. 그런데 과연 오! 어? 이거 진짜 약간 대학교에서 대학교 룩인데, 대학교 룩? 어, 대학교 일 학년이 조별과제 이제 하러 와가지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 조별과제가 처음이라 그러는데 혹시 조장 누가 해주실까요? 어, 삼 학년 분이세요? 어, 어떻게 선배님 조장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 그럼 이제 알바하러 가봐야 돼서 잘 부탁드립니다. 할 것 같아. 딱 그런 패션이야. 어디서 본 듯한 조별과제 무임승차 할 것 같은 룩. 당장 오늘 아르바이트 간다고 해놓고 친구들이랑 롯데월드 갈 것 같은. 그리고 전반적으로 딱 너무 쨍하게 원색으로 비치는 게 없어요. 부적이 지금 핵심이야. 사실 부적이 안 달려있으면 좀 심심했을 수 있어. 부적이 여기 위에 있는 민트색과 여기 아래에 있는 청바지 이 색에 뭔가 미묘하게 합쳐져 있으면서 이 텍스처까지 쫙쫙쫙쫙 가로로 그어진 이 텍스처까지 굉장히 잘 표현되어 있다. 부드러운 느낌을 주는 무임승차 룩. 어, 뒤에도 이렇게 되어 있네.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이네. 컬러감이 핑크랑 민트색. 어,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이쁜 그런 패션이었고요. 그 다음 그 다음은 벌써 머리부터가 범상치 않은데? 그리고 바로 이제 비토리오로 들어가네요. 샤코로 들어갑니다. <laughs> 정답 살인마. 정답 다이어트 성공한 방구.
아, 너무 막강한데? 사실 비토리오가 출시된 지 그렇게 오래된 킬러는 아니라서, 오래된 생존자는 아니라서 이 얼굴을 보니까 킬러라는 말이 절로 나오네요. 오래된 생존자는 아니라 가지고 옷이 그렇게 많진 않거든? 근데 그 많지 않은 옷 중에서 어떻게 하면 가장 기괴하게 웃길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가장 기괴하게 샤코의 느낌을 낼 수 있는지를 아주 잘 살렸다. 저도 이거 감명받았습니다. 둘 다 감명받았어요. 이 부적의 디테일함 감명받아서 사 점 오 점 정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 개, 열 개인 것 같아요. 칠이 열 개. 칠이 열 명. 음. 그 다음에 육, 육. 그리고 육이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일곱 명, 여덟 명. 칠 번, 육 번이 결승입니다. 과연 퐁수 사이버거의 혜택을 일 등 할 사람은 누구일까요? 아무리 봐도 칠이 너무 압도적으로 많네요. 축하드립니다. 칠 번 우승. Congratulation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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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gratulations. 제일 회 퐁수 패션쇼 대회 축하드립니다. 일 위는 샤코 혹은 다이어트에 성공한 방구. 일단 해보니까 우리 방송 전반적으로 기괴한 걸 좋아해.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다 기괴한 걸 좋아해요. 그래서 다음에는 아싸리 제대로 망가뜨리기 대회 한번 하자. 제대로 미친 광기, <laughs> 광기의 패션 대회로 하자.